아, 와, 이야, 이야, 오늘, 허, 어디 무슨 모임 하나 오늘? 앞에 사람들이 많은가 보네. 야, 소개팅을 샐러드 가게에서 다 하다니, 어, 다이어트 열심히 하시는 분인가 보다. 하하, 참.
아, 청자켓 입고 오신다고 했는데.
아하. 안녕하세요. 예, 예, 반가워요. 예, 친구 구할 생각 없어요? 예.
뭐야, 뭐래?
어때? 같이, 예, 패션 어때요?
어, 뭐야?
자기야 빨리 와. 어, 뭐야?
지금부터 친해지면 되지.
저 신윤승 씨.
저기요, 안녕하세요.
저 신윤승 씨.
같이 가!
저 누가 봐도 청자켓이었던 신윤승 씨.
아, 조수연 씨?
네, 맞습니다.
아, 다 부숴버리고 싶네요. 예.
네.
아, 안녕하세요.
아, 윤승 씨 안녕하세요.
예.
어머, 이게 무슨 패션이에요?
아, 제가 저 케이씨엠 좋아해가지고요. 예.
어. 아, 윤승 씨, 제 패션은 어때요?
예. 예, 뭐 독특하네요, 되게. 예.
그쵸?
예.
샐러드 가게 온다고 샐러드 색깔이랑 맞춰봤어요.
<laughs> 예, 브로콜리 뒤집어 놓은 것 같아요. 예.
감사합니다.
뭐가 칭찬이지? 예.
윤승 씨, 제 어필 좀 해도 될까요?
네네. 뭐 마음대로 한번 해보세요. 예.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저보고 아이돌 같대요.
아, 아, 예, 뭐 아이 둘 있으시다고요?
아니, 아이돌.
돌, 돌싱 뭐 이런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고 아이돌 같다고요.
예. 그럴 리가 있나? 예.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볼게요.
네, 뭐 말씀하세요.
데프콘 닮은 여자 어때요?
얘들아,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 거짓말하면 안 돼. 네, 뭐 수연 씨 코평수 넓어 보이세요. 네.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데프콘이 걸어다닙니다.
아, 얼음 깨지겠네요. 예.
네.
수연 씨, 근데 방금 뭐 하신 거예요?
저 윤승 씨 유혹한 거예요.
예. 아, 그러니까 이제 욕 하셨다고요?
예?
욕 하신다는 거예요?
아니, 욕이 아니라 유혹이요.
그러니까 욕, 욕.
유, 아니, 유혹이요.
그래요, 욕.
윤승 씨 뭐 욕하고 싶어요?
아니, 제가 하고 싶다는 게 아니라 욕 하시...
아니, 유혹한 거라니까. 욕이 아니라. 윤승 씨 뭐 욕하고 싶으신가 봐요.
아니요, 수, 수연아, 오늘은 하지 마. 가만히 있어. 오늘은 안 돼, 수연아.
가만히 있어.
<laughs>
예. 수연 씨, 주문이나 할까요?
네! 그럴까요?
네. 여기요. 여기요. 얘 좀 치워주세요. 여기요.
윤승 씨.
여기요.
네, 네.
예, 좀 치워. 예.
주문 도와드릴게요.
예, 저는 리코타 치즈 뭐 샐러드 하나만 주세요. 예.
네.
아, 그럼 전 리코타 치즈 샐러드랑요, 스테이크 샐러드랑 치킨 샐러드랑 슈림프 샐러드 주시는데 거기에 야채는 빼고 주세요.
수연 씨, 그러면 왜 샐러드 가게를 오신 거예요?
아, 토핑이 되게 맛있거든요.
그럼 그냥 고깃집을 가세요.
저 다이어트 중이에요.
내가 무슨 말을 듣고 있는 거지?
<laughs> 그 야채값 비싸잖아요. 제가 뺐으니까 대신 토핑 좀 많이 주세요.
네. 네, 진동벨로 알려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어, 되게 신기하네요.
맛있...
예. 수연 씨, 저기 어떻게 소개팅다운 대화를 좀 해볼까요?
<laughs> 네. 그동안 소개팅 나온 대화 아니었어요?
네, 애들 거의 울릴 뻔했습니다. 예.
그랬나?
혹시 어, 수연 씨는 뭐 직업 같은 게 어떻게 되세요?
아, 저 너튜버예요.
아, 먹방 너튜버. 예.
아니요, 저 다이어트 너튜버요.
아, 원래 더 크셨다가 빼신 건가요?
아니요, 계속 꾸준히 찌고 있는데요.
수연 씨?
네?
그럼 다이어트 너튜버 아니에요.
아니에요?
꾸준히 쪄오셨다면서요?
네.
아니에요.
어머.
전혀 아니죠. 혹시 구독자가 어떻게 되세요, 그럼?
아, 저 실버 버튼까지 십만 명 남았어요.
우와! 수연 씨?
네?
그럼 너튜버 아니에요.
아니에요?
십만 명까지 십만 명 남았으면 너튜버 아니에요.
네. 편집도 제가 하고 막 영상도 업로드 했는데요.
어, 혹시 최고 조회수가 어떻게 돼요? 오, 사만?
사 회요.
사 회면은 너튜버 아니에요.
아, 너튜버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아,
그냥 에스엔에스예요. 예.
윤수 씨, 좋아요 좀 해주시면 안 돼요?
예. 아, 제가 구독 눌러드릴게요.
와!
어, 잠깐만. 어떻게 눌러야 되지?
왜요, 윤수 씨? 뭐, 어머, 어머, 어떡해요, 윤수 씨?
어디에 뭐, 어, 잠깐만, 잠깐만. 아이고, 아이, 제가.
이거 떨어뜨리면 어떡해요?
아유.
어머,
우리 손잡을까요? 지난 날은 다 잊어버리고 나를 사랑한다고 말해주세요.
이런 씨. 이런 거 하지 마세요. 지금 아니야. 지금이. 애들아, 진정해. 지금이야. 그만하시게. 하지 마시게. 윤승이 귀해. 윤승이 소중해. 어?
어머, 깜.
홍현호 씨?
저 조수연인데요.
아, 조수연 씨구나. 예, 닮으셔가지고.
네. 아, 감사해요.
예. 어이, 큰일 날 뻔했네.
네.
예.
아, 윤승 씨, 이거 떨어뜨리고 그러면 어떡해요.
이상한 거 할 뻔했어요. 예, 예, 아, 예, 예,
여기 잘 잡아요.
저 안녕하세요.
아, 네.
저 인터뷰하는 너튜버인데요.
아, 예, 안녕하세요.
혹시 인터뷰 한번 해도 될까요?
아, 감사합니다. 어쨌든 예, 방, 어, 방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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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습니다.
예.
예.
어, 대박이다.
제가 질문 드릴게요.
네, 네, 네.
본인의 외모를 십 점 만점에 몇 점이라고 생각하시죠?
아, 오 점. 네, 네.
오 점. 어, 본인의 매력 포인트는?
아, 철벽. 네.
아, 자, 십억 받고 얼굴 랜덤 돌리기, 지금 얼굴 그대로 그냥 살기.
아, 십억 받고 소개팅녀 랜덤 돌리기.
아, 자, 자 마지막으로 지금 소원은?
아, 주선자 때리고 싶어요.
아, 감사합니다.
네.
이거 영상 써도 되나요?
네, 네, 쓰세요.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예, 감사. 예.
어, 저, 저, 저기요, 저기 혹시 인터뷰 한번 가능할까요?
네? 저 너무 좋아요. 어, 진짜 좋아요.
아, 예, 예, 예.
재밌겠다.
자, 본인의 외모를 십 점 만점에 몇 점이라고 생각하시죠?
십 점이야.
장난해, 이 사람아!
네?
거짓말을 이렇게 하고 그래? 방송이 장난이에요?
아니, 거짓말 아니고 진짜.
옆에, 어? 남자친구는 얼마나 솔직해?
장난해! 인생이 장난이야!
아니,
어딜 봐서 남자친구야. 남자끼리 어떻게 남자친구야?
아니, 저 여자.
홍난원데 말을 함부로 가!
아니요, 저, 저.
둘이 결혼해라! 씨!
아, 감, 윤승 씨! 윤승 씨!
말을 함부로 하고.
윤승 씨!
아유, 진짜.
아, 이게 그렇게 노할 일인가요?
네, 많이 노할 일이에요.
그렇게 화가 나.
아,
어머! 어머, 어떡해, 윤승 씨!
<coughs> 아 괜찮.
어떻게 사려 들린 것 같은데.
아, 괜찮.
아, 제가 인공호흡 해드릴게요.
아, 수현 씨, 정신이 있는데 누가 인공호흡을 해요?
네?
네.
아, 요즘 다 이렇게 인공호흡해요.
어떤 요즘이요?
<laughs> 아, 그럼 그냥 해요.
정신이 멀쩡하다니까요.
아니, 한번 해요, 인공호흡을.
제발 그만. 헤헤. 하하. 어머니, 어머니 보호자분들, 예, 애기 입 좀 막아주세요. 수현 씨, 애들한테는 안 좋은 거 보여주는 거 아니에요.
네.
아, 쉽지 않네요.
<laughs> 어머, 어, 전화, 어, 윤승 씨 폰 전화 안 오는데?
어이구, 아, 아 잠깐, 아니, 안 되는, 아이고, 아니야.
어, 내 폰도 전화 안, 이거 뭐야?
여보세요? 아, 진짜? 어, 갈게. 와, 진짜 큰일인데?
윤승 씨, 그거 누가 봐도 진동벨이에요.
어, 많이 다쳤어?
윤승 씨,
아, 진짜로? 얼마 안 다쳤어?
어머, 윤승 씨, 도망가는 거야.
그래도 갈게. 어, 고덕동 알았어.
윤승 씨, 잡히면 혼나요.
내가 글로 갈게. 갈게.